자, 동형 모의고사 2의 자, 마지막 피드백인데요. 자, 12번, 18번, 20번은 여러분의 약점이에요. 문화사 부분 문제만 자, 골라왔습니다. 자, 그러면 문화사 첫 번째 문제. 자, 이거였었잖아요. 물론 공무원 시험에 이렇게 화보가 잘 나오진 않지만 그래도 시험에 나왔던 화보들이니까 꼭 확인하시고요. 자, 첫 번째가 무령왕릉이고 두 번째가 익산 미륵사의 석탑이고 세 번째가 부여에서 발견된 백제, 자, 용봉 금동 대향로고, 자, 라는 서울, 자, 에서 발견된 백제 서울 석촌동 고분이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이미 자, 이런 것들 문화유산과 함께 정확하게 보시고 일단 답은 자, 2번인 거 아세요. 익산 미륵사지, 자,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목조탑 또는 목탑 양식의 석탑이고 석탑입니다. 미륵, 즉 미륵신앙이 반영됐기 때문에 익산 미륵사의 석탑이잖아요. 그러면 또한 1번 같은 문제는 좀 전에 말씀드렸던 지역 관련 문제하고도 굉장히 중요한데 백제는 수도권 바뀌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하고 한양시대, 즉 위례성 시대였느냐, 자, 다시 공주, 즉 웅진시대였느냐, 다시 사비, 즉 부여시대였느냐, 자, 이 시대에서 보였던 문화유산 보시고요. 마지막 익산으로 가려고 했지만 실패했죠. 그래서 익산에 또 어떤 문화유산이 있는지 그런 특징을 꼭 보시고요. 그래서 가는 부여로 수도를 이전하고 세운 무덤 아니죠. 자, 공주 시절에 만든 거고요. 그 다음에 절대 도굴이 어려운 구조 아닙니다. 자, 무령왕릉에는 많은 문화유산 나왔지만 도굴이 어려워서가 아니라 지하 그 땅 속에 무덤이 있을 거라고 생각 못했기 때문에 자, 다행히 도굴이 안 된 거죠. 자, 무조건이겠죠? 도굴이 어려운 구조는 자, 고구려 백제 신라 중에 어느 나라 무덤이다? 자, 손 들어주세요. 자, 어디였다? 신라의 4세부터 6세기에 나오는 돌무지 덧널 무덤이 도굴이 어려운 구조죠. 그 다음에 자, 3번. 자, 여러분 이거는 뭐가 틀렸어요? 부여 능산리 고분군 옆에 절터에서 발견된 거 맞습니다. 부여에서 발견됐는데 유교적 세계관이 아니죠. 이거 불교와 도교적 세계관입니다. 그 다음에 라는 지역이 틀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것도 자, 앞에 제가 피드백 세 번째 피드백에서 말씀드렸지만 지역 특강 꼭 들으세요, 여러분. 선생님 그거 완벽해야 될 것 같아요. 그때가 들으려고 그럴 나 없습니다. 그냥 저의 도움 받으시면서 꼭 들으시고 이번 주에 여러분 할 일은 그 강의 꼭 들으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여기서 저희가 잘 나오는 사료가 있죠. 무령왕릉 관련 무령왕과 관계된 영동대장군 백제 사막왕 이런 사료 나와서 자, 무령왕을 물어볼 수 있는 문제도 있고요. 두 번째는 이거였었잖아. 그래서 제가 나와 관계된 사료 다시 한번 갖고 왔습니다. 자, 무왕, 자, 무왕과 관계된 사료죠. 익산 미륵사의 석탑을 자, 우리가 해체하는 과정에서 이 사리 장원구가 나왔었잖아요. 우리 황후께서는 좌평 삭택 덕적의 따님으로 바로 자, 기해년 몇 월에 사리를 받들어 맞이하셨다. 원황후니 우리 대왕. 그래서 절대 시험은 이 무왕이란 말 안 나왔죠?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는 이 왕의 업적 물어봤던 거. 이게 7급 기출 고난도 문제였고요. 얼마든지 가능하니까 문화유산 보면서 또한 이 왕과 관계된 얘기 어느 지역에 있었는지 꼭 확인하십시오. 자, 그 다음에 자, 두 번째 여러분 18번 같은 문제는 이거 틀리신 분들은 딱 정해져 있어요. 안 외워서 생긴 문제입니다. 그래서 외우셔야 돼요. 여러분 시험 10분 안에 봐야 되기 때문에 실학자들 너무너무 중요하고 일단 제가 이거는 왜 여러분 갖고 왔냐면 오늘 자 하실 일 사료 봐라. 특히 이 사료. 여러분 이거 생산과 소비의 관계를 우물로 비유한 거 이거 자 바로 박제가의 북학의에 나오는 거잖아요. 북학의에 여러분 이 대저 비유하건대 우물과 같다 소비는 이거 사료 꼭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또 이거 자 이 홍대용의 이마 경륜과 함께 홍대용의 균전론 사료도 꼭 보십시오. 그러면서 또한 유형원과 홍대용의 균전론의 차이 다시 한번 강조하죠. 유형원은 사농공상의 차등 균전이고 그 다음 자 홍대용은 그냥 성인 남자에게 무조건 토지 이결식 그야말로 균등하게 주자. 이 차이점 확실하게 보셔야 됩니다. 그러면서 자 이런 유형원, 박지원, 육수원, 홍대용 일단 먼저 이번 주 다시 여러분 약점인 바로 이 실학자들, 자 이들 조선후기 역사서들, 조선후기 국학 다시 한번 꼭 확인하시고요. 이거와 함께 제가 그 여러분 실강에서 봤던 이번 주에 프린트로 나간 2회 동형 모의고사 문제에서 나왔던 자 그 실학 관련 문제, 국학 관련 문제도 다시 한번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 문제가 바로 자 2회 바로 자 20번 문제였죠. 그래서 2회 20번 문제와 이 지금 동형 모의고사의 자 2회 18번 문제는 같은 맥락으로 제가 냈기 때문에 여러분 좀 더 기본서 확인해 주십시오. 자, 그 다음에 바로 이것 때문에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여러분 이거 그렇게 강조해도 늘 동형에서 이 문제 내면 되게 많이 틀리세요. 그래서 물론 시험은 이거보다 훨 쉬워요. 그럴 때 우리는 항상 제대로 공부하셔야 되기 때문에 자 이럴 때 다시 한번 꼭 확인하시고요. 여러분에게 제가 이거를 다시 한번 보려고 이거 갖고 왔습니다. 자, 우리 같이 읽어볼게요. 몇 년도 이거 중요하지 않아요. 자, 중요한 건 우리가 어떤 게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인지. 자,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총 14가지죠. 종묘. 자, 조선시대 때 만든 종묘. 자, 통일신라의 석굴암 불국사, 해인사 장경판전 15세기 겁니다. 수원화성 18세기 정조 때 거죠. 창덕궁. 자, 15세기에 만들었고 나중에 임진왜란 때 궁궐이 다 불타면서 다시 광해군 때 다시 만들었죠. 그 다음에 경주 전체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이고요. 특히 이 경주 신라문화유산이죠. 자, 고창, 화순, 강화 고인돌, 청동기 고인돌. 제주도는 그냥 그 자연유산이. 자, 조선 왕릉, 자, 안동 하회와 경주 양동 역사마을, 조선의 역사마을이죠. 그 다음 남한산성은 수어성이 물어본다. 그래서 남한산성을 수어하라. 바로 호란 때 남한산성 기억해 주시고, 백제 역사 유적지구 세 군데 어디? 예, 바로 공주, 부여, 자, 그리고 사비.
자, 사비가 아니라 공주, 자, 부여, 익산 이 세 군데. 그리고 여러분 이거와 관계되어서 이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자, 연결고리 테마사 강의 중에 지역 특강에서 꼼꼼하게 설명드렸으니까 거기서 또 한번 보세요. 자, 그 다음에 한국의 산사, 상지승원, 즉 절, 그리고 2019년 서원 관련 문제. 그래서 작년에 제가 서원과 관련된 문제가 자, 이 백운동 서원과 관계돼서 시험에 나왔잖아요. 그래서 올해는 조금 나올 가능성이 희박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연습은 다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오늘 자, 동령 모의고사에서 바로 이 최충, 그 다음에 다시 조선의 서원, 그리고 흥선대원군 연결시키는 통합 문제를 하나 냈습니다. 그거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여러분 그 지역 특강에서 여러분은 백제 역사 유적지구와 그 다음에 또 서원과 관계되어서 제가 조금 강조했던 9개 선을 다 외우지 말고 그 중에 몇 개 강조했던 거 그 특강에서 꼭 다시 한번 확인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자, 두 번째 기록문화유산. 자, 시분민정음, 조선왕조 실록, 직지심체 요절, 자, 승정원 일기, 조선왕조 의궤, 자, 고려 대장경 및 재경판, 한마디로 팔만대장경, 그리고 동의보감, 일성록, 자, 5.18 광주 민주화운동 관련 기록, 이순신 장군의 난중일기, 새마을운동 기록물, 유교 책판, 그리고 KBS 생방송 이산가족 찾습니다의 모든 자료, 그리고 국채보상운동, 조선통신사 기록물, 그리고 동시에 여기 대시가 하나 빠졌네요. 조선왕실 어보와 어책. 그래서 총 16가지. 이거는 하나하나 제목들 보시면서 그중에 조선왕조 실록 잘 나오고 자체가, 그 다음에 조선왕조 의궤, 이 실록하고 의궤 관련 문제는 꼭 자, 기출족보의 맨 뒤에 있는 부록에서 이거 관련 문제가 뭐가 있는지 꼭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자, 팔만 대장경은 이거보다 뭐가 잘 나오냐면 고려 초조 대장경, 그 다음에 또한 자, 대각국사 의천의 교장, 그리고 팔만 대장경, 이 세 가지를 물어보는데, 자, 중요한 건 자, 대장경이 무엇이냐가 중요하죠. 대장경은 경율론, 이 삼박자를 갖춰야 되는 거고, 자, 대각국사 의천의 속장경 또는 교장은 그 삼박자가 없기 때문에 자, 교장은 즉 자, 속장경은 대장경이 아니다 이거잖아요. 그 다음에 국채보상운동은 국채보상운동 기록물보다는 국채보상운동 자체를 물어보고, 그 다음에 조선통신사 기록물 이거보다는 딱 한 번 나왔었죠. 조선통신사와 함께 자, 외국에 파견됐던 사신들, 그래서 특히 자, 이런 사신들을 비교하는, 근데 중요한 건 조선통신사는 정기사절단 아니라는 거, 그게 중요하잖아요. 그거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또한 자, 여기 무형문화유산, 자, 종묘제례, 그 다음에 종묘제례악, 그리고 판소리, 강릉 단오제, 강강술래, 남사당놀이, 영산제, 제주 무슨 굿, 처용무, 그 다음에 가곡, 대목장, 매사냥, 줄타기, 택견, 한산 모시짜기, 아리랑, 김장문화, 농악, 줄다리기, 제주 해녀문화, 씨름. 특히 씨름은 자, 남북한이 함께 남북한 레슬링으로 같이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무형문화유산은 그렇게 잘 나오지 않지만 여러분 또 놓치면 안 되기 때문에 몇 년도 외우지 마시고 그냥 틈틈이 오고 가시면서 영단어 외우듯이 자, 보시는 훈련하시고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중에 중요한 자, 이거 자, 종묘, 그 다음에 또한 해인사 장경판전 이런 것들은 창덕궁 이런 것들은 여러분 다시 한번 꼭 자, 그 구체적 내용들 꼭 봐주시고요. 백제 역사 유적지구와 자, 이런 서원은 지역 특강에서 무지 강조했는데 거기서 좀 더 보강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주 자, 우리가 동령 모의고사 여러분 첫 번째 주 피드백은 여기서 마치고요. 자, 또 다음 주에 저 알찬 문제로 여러분을 찾아뵐게요. 여러분 다음 주 두 번째 주 자, 동령 모의고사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합격을 응원합니다. 화이팅!